참 따뜻하고 자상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밤새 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여러분, 낚시하는 분들은 알지만 밤새 낚시했는데 못 잡는 게 어떤 건지는 참 그 인생 따분하고 참 한심해지는 그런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지라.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잡혔어요. 어마어마하게 잡히고 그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이제 새벽에 지친 몸으로 돌아오는데 아침 먹자 그런 거예요. 아침 먹자. 요한이 예수님이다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근데 아무도 예수님께 말을 못 걸어요. 왜? 민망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 배신했던, 인생에 실패했던 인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게 너무 기쁘지만 민망해서 고개를 못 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배신하고 도망간 인간들이에요. 그렇죠? 예수님 따라다닐 때 나름대로 야심을 가지고 비전을 가졌던 인간들인데 이제 고향으로 돌아와 어부 노릇하는데 이것도 안 되는 찌그러진 군상들이에요. 자기들의 과거와 현재를 생각하면서 너무 한심스러워 예수님에게 아무 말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상상력을 동원해 보면 베드로를 위시해서 모든 제자들이 밥을 먹긴 먹는데 눈물이 흘러가지고 밥이 코로 가는지 입으로 가는지 귀로 가는지 모르고 속으로 울면서 꾸역꾸역 밥을 먹고 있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봐요. 민망해가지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셔갖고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이뤄가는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시려면 나라면 멤버 체인지합니다. 네? 멤버 체인지예요. 이 새끼들 이거 갈릴리 찌질이들 데려다 놓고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배신까지 때려 이 새끼들. 예? 에이, 멤버 다 체인지하고 그래도 스펙이 괜찮은 끼리 끌끌한 놈들 세워가지고 한판 해볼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인간들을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배신한 인간들, 실패한 것들.
죄책감에 가득 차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들 찾아오신 겁니다. 아침 먹자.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5월 가정의 달이에요. 오늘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 가정을 생각할 때 오늘 말씀을 보면 참 깨달을 게 많이 있어요. 무엇보다 누구나 다 그렇지만 아이들 어떤 잘못을 해도 밥상에서 야단치거나 내치지 말아야 돼요. 저놈 새끼 저거 굶겨 이러면 안 돼요. 네가 이게 어디라고 밥 먹으라고 앉아있냐 이놈아. 저 자식 밥 주지 마. 어느 부모들은 나가 죽어라 뭐 이런 부모도 있더라고요. 넌 내 자식 이제 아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밥은 먹도록 해줘야 돼요. 특히 잘못 많이 하고 죄진 인간일수록 밥이라도 잘 먹여줘야 돼요. 밥이라도. 제 어린 시절 기억해 보면 <clears throat> 뭐 작은 잘못하면 어머니가 막 야단치고 그래요. 막. 아버지도 어떤 때 좀 야단치시겠지만, 근데 큰 잘못하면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저한테 뭐라고 못하게 하셨어요. 못하게 하셨어요. 가만 놔두라고. 아무 말 안 하셨어요. 제가 부목사 노릇할 때도 1981년도에 대형 사고를 쳤어요. 뭐 하나가 아니라 여러 번 쳤어요. 이건. 근데 큰 사고 칠 때 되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아무 말 안 하셨어요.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목사님, 차라리 몇 대 때리시죠. 그런데 야 이놈아, 네가 잘못한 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교인들도 알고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뭘 내가 널 야단치냐. 참 그런 스승들이 계셨어요. 저도 목회하면서 교회 이런 일 있고 저런 일 있고 작은 일 있으면 아 이건 교인들 잘못이야 생각해요. 근데 교회 큰 일이 있으면 저는 항상 이건 내 잘못이다 생각하고 살아왔어요. 이건 교인들 잘못이 아니에요. 큰 일이 있으면 하나님 이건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특별히 밥상에서 사람 내치는 게 아니죠. 왜? 이스라엘 민족이 위대한 민족으로 세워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금요일 저녁에 가족이 같이 기도하고 먹는 안식일 저녁이에요.
오래전에 노벨상 받은 유대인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하다 왜 이 민족이 이렇게 위대한 민족이 되었는가 얘기하는데 그 이유를 생각해내지 못하는데 갑자기 어떤 노벨상 받은 분이 아, 어쩌면 우리가 매 금요일마다 가족이 함께 어른이 기도하고 함께 감사하며 먹는 안식일이 아닐까. 이렇게. 아, 그렇지. 안식일. 이 안식일 식사가 이 민족을 거룩한 민족으로 만들어준 자화상과 정체성을 만들어준 거예요. 앞으로 제자들이 가야 할 길이 주님 가신 십자가 길이에요. 근데 이런 사랑의 영향력을 주신 거예요. 상식적으로 제자들 찾아왔으면 찾아와서 예수님이 야단치시고 줄바따도 치고 그래야 돼. 이게 니들이 사람이냐 이 말. 이게 정상인데 예수님은 생선을 구워서 밥 먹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맹세했을 거예요. 나 죽어도 이분을 배신 안 한다. 이제 사나 죽으나 이분이 나의 주군이시다. 그러니까 난 이분에게는 충성 바치겠다. 살아도 죽어도 예수를 위해 살리라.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도요, negative reinforcement와 positive reinforcement, 부정적인 이 책망, 징계와 긍정적인 징계를 비교하면서 과학적으로 부정적으로 이러면 안 된다 야단치면 20%가 효과가 있지만 긍정적으로 얘기해 주면 80% 효과가 있다 그랬어요. 제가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중학교 때 서울로 못 갔어요. 그때 이제 나라 정책이 촌놈들은 촌에서 중학교 다니라 그래서 저는 의정부 중학교를 다녔어요. 농업, 농고 있는 데 들어갔어요. 중3이 되면 서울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사랑굿이라는데 제가 중3 때 그 시골 중학교 전체에 67등을 했어요. 시골에 그 중3이 몇 명 안 되는데 그러니까 바닥이에요. 서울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때 아버님이 잠깐 미국에서 들어오셨어요. 근데 우리 선생님이 우리 아버지를 아니까, 우리 아버님이 휘문고등학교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오시라 그래서 아버지한테 제가 공부를 이렇게 거지같이 한다는 걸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오랜만에 미국에서 왔으면 저를 좀 몇 대 때리셔야 되는데 저를 앉혀놓고 아버지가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정호야, 높은 산에 올라야 멀리 본단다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높은 산에 올라야 멀리 본단다. 이 말은 나중에 설명을 해주시는데 보니까 딴 게 아니에요. 너 지금 이 시골에 계집 아이들 따라다니면서 우리 학교 옆에 의정부 여중이 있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따라다니고 그러면 진짜 네가 좋아하는 똑똑한 여자애들은 다 서울로 갈 텐데 너만 이제 공고 가가지고 여기서 저 농사 져야 돼. 막 이 말을 하시는데 그렇게 얘기를 안 하시고 높은 산에 올라야 멀리 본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깨닫고 나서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3개월 만에 대의정부 중학교 67등에서 전교 3등이 됐어요. 그러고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사립학교엔 1차 떨어지고 중동고등학교 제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1차는 떨어졌어요. 1차 떨어졌을 때도 아버지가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인생은 대기만성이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그게 무슨 말인지 나이 들면서 깨달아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저에게 부정적인 말씀을 해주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이 70을 바라보는데도 옛날 49년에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 말씀이 소록소록 생겨요. 언어에는 각인력과 성취력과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을 듣고 자란 애들은 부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위험이 있어요. 자꾸 긍정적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긍정적인 얘기. 그게 오늘 주님이 제자들에게 해주신 얘기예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이 못난 제자들에게 이렇게 해주시니 역사를 바꾸는 초대교회 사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젊었을 때는 항상 회의 나가면 선배들한테 대들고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후배들한테는 좀 엄하고 뭐 이런 인생을 살았어요. 제가 몇 년 전부터는 안 그래요. 카톡에 메시지 보낼 때 젊은 목사들에게 마지막 메시지 이렇게 보내요. 그대가 우리의 호프, 화이팅, 이렇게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80 후반에 90 되신 어른들 목사님들이 이제 저하고는 진짜 저한테 잘해주시니까 가끔 메시지를 보내면 제가 이렇게 목사님 건강하셔야 됩니다. 목사님의 건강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뭐 이렇게 보내요. 한 번은 LA에 계신 연세 많은 어른이 전화를 했어요. 야, 너 왜 그러니 요즘? 왜요? 너 왜 안 하던 짓 하냐? 우리 선배 어른들이 계신데 김정호가 요즘 왜 그래? 목사님이 우리의 건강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쪽에 되니까 이분들이 혼동이 되게 너 하던 대로 하지 왜 그러냐? 불안하다. <laughs> 불안하다. 아니에요, 목사님. 저 그렇게 살려고 작정했습니다. 난 그렇게 살기로 작정했어요.
아니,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 왜? 너무 그렇게 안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그렇게 안 살았기 때문에. 조영진 감독님 지금은 이제 떠난 교단에 가셨지만 그분이 옛날에 저를 모임에서 만나면 항상 그러셨어요. 김 목사 너무 크게 웃지 마라. 그래서 왜요? 김 목사 자신 있게 크게 웃으면 여기 기죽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자신 있게 크게 웃지도 마. 그래서 저는 항상 당당하고 이거 좀 약하고 비실비실하면 새끼 저거 왜 저래 이러는 스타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 때문에 상처받은 후배들, 친구들, 선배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속지 않은 마음으로라도 그리고 이젠 그렇게 살아야 돼요. 후배들 귀하게 여기고 선배들 고맙게 여기고 언어에서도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남을 비판하고 남을 비하하는 언어가 아니라 남을 세워주고 남에게 용기를 주는. 십자가 사건 정말 엄청난 고통과 죽음의 사건이에요. 무덤의 문이 열리고 부활하신 사건 엄청난 기적의 사건인데 이제 이 제자들이 살아가야 되는 미래는 순교의 미래예요. 이 엄청난 과거와 미래를 연결해주는 연결점이 와서 아침 같이 먹자, 예수님의 초대예요. 어마어마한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과 이제 제자들에 가는 순교의 역사, 이거를 묶어주는 것이 해변가에서 주님이 제자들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아침 식사인 거예요. 과거의 잘못과 과거의 죄를 묻는 것보다 앞으로 생명 바쳐 순교해야 할 제자들에게 이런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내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란다. 칼릴 지브란이라는 레바논의 시인이 있습니다. 그가 인간 예수란 책에서 예수님의 말에 이런 말을 얘기합니다. Others love you for themselves. 다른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을 위해 너를 사랑하지만 I love you for you. 그래서 나는 너를 위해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위해 너를 사랑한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자들은 이 못나고 죄 많은 자들인 거예요. 이들을 통해 뭐 대단한 역사를 이뤄보러 가시는 것도 아니에요. 너가 가장 소중하다. 우리가 살면서 지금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 사람들과의 이 시간이, 이 모든 것이 천하의 가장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이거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옛날 삶으로 다 돌아갔는데 그것도 실패한 찌질이들이에요. 삶의 거룩한 의미가 없이 실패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153마리 찢어지도록 모나미 볼판에 쓰여졌던 거죠. 많이 잡혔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잡혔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주시는 중요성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회복의 역사입니다. 다시금 바닥에 넘어졌던 인생에서 일어나고 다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작가 오스카 와일드가 그런 말을 했어요. 모든 성자들에게 과거가 있는 것 같이 모든 죄인들에게 미래가 있다. All saints have a past and every sinner's a future. 죄인들에게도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죄인들에게도. 모든 죄인들에게도 미래가 있다. 예수님 사랑과 은혜의 복음이 이것인 겁니다. 죄인들에게도 하나님 열어주시는 열린 은혜의 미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질문하셨는데 없는 거 뻔히 알면서 질문하셨어요. 나 없이 너희들 살아보니까 살만하냐 이런 의미도 되겠지만 이제 나한테 와라 이겁니다. 이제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다시 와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잘하는 줄 알았지만 의미 없이 헛된 인생 살다 밤새 허탕치는 일 없었나요? 아유, 제가 뉴욕에 와보니까 뉴욕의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데 특별히 교계나 이런 데 보면 쓸데없는 일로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도 이 동네 목사들 만나갖고 뭘 뭐 쓸데없는 모임들이 이렇게 많냐 그랬어요. 어느 모임들 보면 회장 뽑아놓고 취임 예배 드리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1년 지나가니 뭐 다 그러고들 몰려다니면서 넥타이 메고 왔다 갔다 머리에 포마드 바르고 왔다 갔다 그러고들 있어요. 지난주 여기 60 중반 목사들이 아이고 인생 그렇게 좀 살지 말자 그랬어요. 그딴 거 좀 하지 말고 진짜 마지막 목회지만 제대로 필요한 목회 한번 하다가 은퇴하라 그랬어요. 제가 더 빨리 은퇴하겠지만 그들보다는요. 아니 몇 년이건 상관없이 본때게 좀 본질에 충실하다 가야지. 비본질에 그냥 대개 보면 자기 교회에서 뭐 못하는 사람들이 딴 데 가서 뭐 자꾸 신문에 나오려고 그러고 폼 잡으려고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다음 주에 여기 설교하러 오시는 박희근 목사님이 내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느 모임 가서 사진 찍을 때 빠져나와. 나하고 꼭 빠져나와요. 그 사진 찍느라고 다들 앞에 서려고 하는데 저는 앞에 세워도 안 가요. 그거 뭐 신문에 이렇게 종교신문에 나오는 거 보려고 그냥 그거 기다렸다가 다 몰려와서 하는데, 근데 그분하고 저하고 공통점이 사진 찍을 때는 안 가요, 우리. 아, 왜들 저러냐. 배짱이 좀 맞더라고요. 배짱이 좀 맞아. 이 허망한 거에 목숨을 걸고 넥타이 걸고 포마드 바르고 바쁜 사람들이 뉴욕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제 예수님 말씀 순종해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야 돼요. 시시한 피상적인 이런 데다가 자꾸 날챙이 잡으려고 하지 말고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예수께서 13절에 보면 떡을 가져다가 저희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 제자들이 무슨 생각했겠어요? 떡하고 생선? 아, 그랬지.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오병이어 기적이 있었지. 우리가 뭐 해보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구나. 이것이 초대교회 지도자들의 고백이에요. 예수님이 먹여주셨는데, 예수님이 능력 주시는데 예수님 없이 살려고 했던 삶에 대한 반성이고 회개입니다. 예수님 주신 양식 먹어야죠. 밤새 허탕치고 나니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밥 먹으라 하니까 밥 먹고 이제 힘이 나서 그 사랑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생명 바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헛되고 부질없는 것에 목매고 욕심부리고 살다가 진짜 중요한 것을 놓쳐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 전에 40대 중반 교인이 뭘 망했어요. 망했어. 너무 사람이 기죽어서 그러고 있어서 제가 만났어요. 애가 몇이지? 그랬어요. 둘이요. 그 애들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될까? 아니 목사님, 애들 돈으로 계산하다니요. 1,000만 불? 아니 1억만 불이라도 우리 애는 안 바꿉니다. 제가 아유 그러면 엄청난 부자네. 그래서 야, 이 사람아, 그렇게 큰 부자가 뭐 사업 하나 망했다고 이렇게 기죽어서 그래. 수억만 불이 집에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생명보다 귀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좀 못나 보이고 못자 하더라도 있잖아요. 그거 알면 천하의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마가 다락방에 제자들 가운데 서 계셨고, 오늘은 아침 만드셨고 조반을 드셨고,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해서 그렇지 정신 차리고 보면 주님은 늘 항상 함께 하셨어요. 근데 뭐가 대단한 일이 일어나고 엄청난 것이 하늘에서 뚝 떨어져야 뭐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헌금도 바치고 그러지, 그런 거 아니에요. 늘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분이 우리에 늘 같이 계셨어요. 우리 가운데 계신 그분 때문에 우리 자신은 물론 가정의 평화가 있고 하늘 은혜의 물줄기가 끊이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와서 밥 먹자 불러주시는 그분의 그 사랑. 우리 집안이 밥상이 산의 진미로 비싼 거 채워줘야 행복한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밥상. 뭐 아시는 분들 아시죠? 저는 비싼 고급 식당 가는 거를 특별히 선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비싼 고급 식당에는 선별돼서 가요, 사람들이. 저는 어제 바자회처럼 김밥 6불, 빈대떡 5불, 이상춘 장로님 사줘서 얼마인지 기억은 안 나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그냥 같이들 모아서 그냥 어제 동네 목사들이 왔어요. 동네 목사들이. 왜 왔어? 바자회 한대. 아, 우리 이게 바자회 하는데 왜 이렇게 왔어? 이 목사님 왜 바자회. 그래서 거기 앉아서 계속 먹었어요. 먹고 먹고. 아시는 분은 알지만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게 사람 차별이에요. 제가 옛날에도 뭐 40 중반에 총회장이라고 그러고 가면 항상 저만 따로 난 제일 싫어했어요. 아예 안 갑니다. 그래서 난 저 사람들하고 같이 밥 먹겠다고. 나는 어려서 차별당한 아픔이 있기 때문에 제일 싫어하는 게 밥 먹을 때 안 데려가는 거예요. 나는 밥 먹을 때 안 데려간 정이 많았어요. 왜? 나는 뭐 줄도 없고 백도 없고 미국에서 신학교 했으니까 뭐 한국 동문들도 없고, 어떤 때 진짜 혼자 야, 나는 어디 가서 밥 먹나 했던 적이, 그러면서 내가 감리교에서 이렇게 큰 거예요. 목사 사회에도 백 없고 줄 없으면 이게 이렇게 처절한 인생 피곤한 데 없어요. 근데 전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밥 먹을 때 사람 차별하는 거예요. 누구나 밥 먹을 땐 신앙 좋다는 것도 수성스러운 거 아니죠. 가족이 별거예요? 함께 아침 먹을 수 있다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식구들끼리 밥 먹을 수 있다면 천하의 가장 행복한 가정이에요. 교회가 별거예요? 뭐 대단한 게 교회입니까? 함께 예배 드려야 할 사람이 함께 예배 드린다는 것, 교회에 가면 나의 이름을 불러주고 나와 함께 밥 먹을 사람이 있다는 것, 교회 가면 세상에서 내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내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 천하의 가장 행복한 거죠. 이 성가대에 계신 집사님 아무리 지난주에 예배 마치고 나가는데 저한테 귓속말로 뭐라 그러더라고요. 언니가 교회 못 왔어요. 큰일 난 줄 알았어요. 왜 못 왔어요? 얼굴이 가렵대요. 그래서 아, 오늘 와 계시네 보니까 뭐 병원에 간 것도 아니야. 병원에 간 것도 아니야. 그게 뭐예요? 작은 거라도 큰 거라도 교회 성도들이 같이 기도하고 아프면 같이 아파하고 같이 기뻐하고, 이게 행복한 거죠. 뭘 대단한 역사를 이루어야 됩니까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과 제자를 만난 아침 먹는 해변가를 생각하면 참 좋아요. 감사하고 은혜가 넘쳐요. 내 삶에도 나를 찾아오신 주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내 인생에 아주 춥고 어두웠고 외로웠던 겨울, 그 자리에 나 혼자 있지 않았더라고요. 그때는 몰랐는데 주님이 항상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내 삶에 가장 배고프고 아프고 힘들 때 오셔서 와서 아침 먹자 나를 불러주셨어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부활하신 주님이 초대하십니다. 주일 예배가 만찬이에요. 천국의 만찬. 아직 부활하신 주님 만나지 못한 분들 계시면 마음을 활짝 열고 만나시기를 빕니다. 고기 잡아보겠다고 바다에 나가고 또 나가지만 허탕만 일삼았던 분들 계시면 이제 그만하고 주님 계신 해변가로 나와야 돼요. 나와서 헛된 것 찾으러 다니지 말고 와서 아침 먹자 초대하시는 그분의 초대에 응해야 됩니다. 믿음이란 거 아주 쉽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면 돼요. 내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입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면 내 마음의 믿음으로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님 이미 여러분 가운데 와 계십니다. 언제나 우리가 먹을 양식을 준비해 놓고 계시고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인정하고 심령으로 믿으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 찾아오신 이 계절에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만찬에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